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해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키시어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는 이들과 함께 있는 동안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켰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들을 보호하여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멸망하도록 정해진 자 말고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제가 세상에 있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들이 속으로 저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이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고 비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악에서 지켜주십사고 빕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저도 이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들을 위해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이들도 진리로 거룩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 역시도 예수님의 긴 고별사 대목이 봉독이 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부터 17장까지를 특별히 예수님의 고별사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죠. 수난과 죽음을 앞두신 그 예수님께서는 성체성사를 제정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다 씻겨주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는 그 새 계명을 주시면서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당부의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시는데 먼저 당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둘째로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셋째로 믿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를 하셨습니다.
어제 복음은 그 첫째 부분으로 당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대목이었고, 또 오늘 대목은 둘째 기도인 바로 제자들을 위한 기도의 부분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성부 하나님께 바친 그 기도의 요지와 골자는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온 존재로 제자들을 지켜내셨고 멸망당할 그 하나만을 잃었을 뿐 나머지를 다 지키시고 보호했다고 하시면서 이 나머지 사람들을 하나가 되게 해주십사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이 세상 속으로 파견되겠지만은 세상은 그런 제자들을 받아들이기는커녕 자기네 편에 속하지 않는다 해서 미워하게 될 거라고 하시면서 그들을 악으로부터 지켜주시고 그들을 아버지의 말씀인 진리로 거룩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오늘 이 기도는 비단 제자들만을 위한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하느님의 일을 하는 데서 겪어야 될 모든 사람들을 위한 그런 기도가 될 겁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온갖 어려움이 따른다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하느님의 일은 절대 쉬운 길이 없습니다. 칭찬받고 박수받으면서 갈 수 있는 그런 길은 없습니다. 하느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칭찬과 박수만 따른다면은 그 길은 절대 예수님의 길이 되어질 수가 없죠. 예수님은 그런 길을 안 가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독서도 바로 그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바오로 사도가 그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에베소 교회의 원로들에게 주는 고별사죠. 오늘 하루 이 대목을 정말 잘 읽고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시도록 하십시오. 바오로 사도가 정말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고단한 길을 걸었는지, 얼마나 많은 박해를 견뎌내야 했고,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려야 됐는지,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는 자기 목숨마저 바쳐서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다가 목이 떨어져 나가는 참수형을 받고 거룩한 죽음을 맞아야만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복음에서 제시했던 바로 그 길대로 걸어가셨던 거죠. 예수님께서 걸으셨고 바오로 사도가 걸었고 12 사도들이 걸었고 우리 교회 2000년 역사에 무수히 많은 성인 성녀들이 하나같이 다 그 길을 걸었습니다. 어느 한 분도 고난에서 면제된 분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같이 고난의 길 앞에서 기뻐하며 걸어갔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의 기록에도 보면은 이런 대목이 나오죠. 사도들이 복음을 증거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섰을 때 최고의회가 긴장을 하면서 제자들을 불러들여서 그들을 매질하고 나서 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엄하게 지시하고는 놓아주었죠. 그때 사도들이 그 매질을 받은 뒤에 끌려 나오면서 취했던 태도에 관해서 사도행전에 이렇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인정받았다고 기뻐하며 최고회의 앞에서 물러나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가면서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한 가지입니다. 환난이 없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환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만 환난이라는 단어가 무려 38번이나 쓰여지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얼마나 많은 환난을 받았고 얼마나 큰 환난 중에 있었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될 것입니다. 환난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표식입니다. 예수님의 길도 환난이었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의 길을 가고자 하는 그런 사람도 반드시 이 환난을 훈장처럼 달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아픕니다. 너무너무 아프니까 그래서 이 길을 잘 안 가려고 그러죠. 편한 길, 쉬운 길, 재미난 길, 남이 알아주고 박수 쳐주는 그런 길만 걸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가 이 모양 이 꼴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기 삶에 희생이라는 단어, 보속이라는 단어, 이 속죄라는 단어가 빠져있는 그런 사람들 지금 우리 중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조차도 모르고 살고 있는 그런 신앙인들도 적지 않습니다. 내 삶에 희생이나 보속이 빠져있거나 생략되고 있다면 나는 지금 주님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희생을 치르고 있고 어떤 환난을 견디고 있고 어떤 고난과 역경에 처해 있는가를 보십시오. 내게는 그런 것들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절대 예수님의 길을 걷는 사람이 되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신앙의 길 절대 쉽게 쉽게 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제대로 걸으면 갈수록 어려워지고 정말 제대로 살려면 갈수록 힘든 길이 바로 예수님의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저 십자가의 길도 처음에도 아프고 힘들었지만은 가면 갈수록 더 힘들고 더 아픈 길이셨습니다. 그 길에서 무려 3번씩이나 넘어지셨고 손과 발이 대못에 박혀서 자기가 지고 왔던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무려 3시간의 말 못할 고통을 견디신 후에야 죽음으로서 모든 고통이 끝이 났죠. 우리가 가야 되는 길도 바로 이 길입니다. 우리에게 예정되어 있는 길이 이 길인데 쉽게 가려고 하고 안 아프려고 그러고 편하고 수월하고 복받는 그런 삶만 원한다면은 그 사람이 차지할 천국은 절대 없습니다. 바오로 사도께서 하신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우리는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이 말씀이 신앙의 진리고 우리 신앙의 공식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통해서 제자들을 바로 그 길로 초대하시는 거고 우리에게도 바로 이 길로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신앙의 여정에서 정말 오로지 힘이 되어주는 거라고는 한 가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그 진리만이 내 발의 등불이시고 진리가 되어주셔서 그런 험난한 신앙 여정을 오로지 하느님의 말씀으로만 살고 오로지 하느님의 말씀에 의지해서만 견뎌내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내가 걷고 있는 신앙의 여정을 다시 한번 잘 성찰해 보도록 하십시오. 얼마나 쉽고 재미진 길인지, 얼마나 어렵고 고단한 그런 길인지를 여겨보십시오. 그러면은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잘못 가고 있는가를 분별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길 위에 서 있어야 그게 옳은 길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자기 삶을 예수님의 삶에 맞추는 그런 궤도 수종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아멘.